서울에 있는 KTX 기차역. 아직 이른 새벽 시간이지만 기차역 내부에는 첫 기차의 출발을 기다리는 사람들로 넘쳐나는데요. 그런데 그러한 인파들 사이로 매우 수상한 행동을 하는 한 외국인 여성이 보입니다. 그녀는 기차를 타러 온 것이 아닌 다른 목적이 있는 것인지 기차가 승강장에 들어와도 타지 않고 보내버린 채 무려 3시간이 넘도록 기차 승강장 내부에서 화가 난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기차역을 순찰하던 보안 요원이 그녀에게 다가와 무언가를 손으로 가리키며 한마디를 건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외국인 여성은 갑자기 깜짝 놀라며 자신의 귀를 기차역 바닥에 가져다 대고는 알 수 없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외국인 여성은 한국의 기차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소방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리베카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 한국에서 재혼 결혼식을 올린 친구 덕분에 인생에서 처음 한국이라는 나라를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30년이 넘는 세월을 미국에서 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를 아예 모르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직접 한국이라는 나라를 가서 경험하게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평소 소방관으로 근무하는 저는 바쁜 소방관의 일 때문에 남들보다 정보를 아는 것이 많이 느렸고 그 때문인지 평소 여행 한번 제대로 경험하지 못한 성실한 소방관 그 자체였죠. 하지만 얼마 전 저의 친한 친구였던 린다는 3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이어나갔던 미국인 남편과 이혼을 하고 한국인 남자와 재혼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다며 뜻밖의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제 친구들 중 그 누구도 순한 성격의 린다가 이혼을 할 줄은 몰랐기 때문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고 특히나 한국인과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식에 친구들 모두가 굉장히 놀란 반응을 보였죠. 린다는 저와 친구들에게 한국의 수원이라는 도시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다면서 그때 처음 자신의 한국인 남편을 보여주겠다는 말과 함께 저를 포함한 동창 친구들에게 재혼 결혼식에 꼭 참석해달라는 부탁을 하더군요. 하지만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 티켓까지 주겠다는 린다의 부탁이었지만 어째서인지 저는 린다의 결혼식에 참석을 해야 되나 망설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소방관이라는 근무의 특성상 누군가가 빠지게 되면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 더 많은 중요 인력이 필요했고 제가 한국으로 떠난 사이 그 자리를 대신해줄 근무자를 찾는 것은 너무나 어렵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20년 지기 친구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다고 생각한 저는 소방대장에게 요청해 다행스럽게도 근무자 대타를 구할 수 있었고 그렇게 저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서는 친구들에게 몇 번 얘기만 들었을 뿐 전혀 알지 못했던 저는 미국이 꽤 살기 좋은 선진국인데 한국이 뭐 별다른 게 있겠어라는 생각으로 단순히 린다의 결혼식만 참석하고 곧바로 미국으로 돌아오기 위해 돌아오는 비행기마저 모두 예약을 마친 상태였죠. 그런데 처음 도착한 한국의 공항을 마주한 순간 저는 알 수 없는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부심이 있었던 저에게 미국보다 더 좋아 보이는 한국의 공항은 저를 당황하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소방관으로 근무를 하던 저는 한국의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매우 이상한 광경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한국의 공항 내부로 들어온 저는 소방관의 근무 복장을 입은 사람들 수십 명은 물론 뜬금없이 군복을 입은 군인들이 소리를 지르며 공항 내부에 있던 사람들을 통제하고 있는 광경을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평소 미국에서 이러한 상황이 펼쳐지면 무조건 도망치라는 교육을 받아온 저는 그 광경을 마주한 순간 들고 있던 여행 가방까지 버리고 공항에 있던 근처 한국인들에게 당장 도망치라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러한 위험한 난동이 하루가 멀다 하고 발생하는 나라였던 것은 물론 실제로 많은 피해자도 나오는 경우가 있기에 소방관이었던 저는 용기를 내서 공항 내부에 있던 한국인들에게 위험을 알렸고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식은땀까지 흘러내리더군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한국인들은 저를 안타까운 눈빛으로 바라볼 뿐 그 누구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누군가 저희 어깨를 두드리더군요. 뒤를 돌아보니 그곳에는 직전까지 위험한 상황을 통제하고 있던 전투복을 입은 한국인 군인분이 있었고 저에게 혹시 외국인이냐는 질문을 영어로 건넨 뒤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마주한 광경은 한국의 공항에서 펼쳐진 실제 난동이 아닌 그것을 대비하기 위한 훈련이었던 것이죠. 미국에서 소방관으로 근무하던 저는 이러한 실전 훈련은 미국에서 들어본 적도 없을 뿐더러 방금까지 훈련을 진행했다던 한국의 군인과 소방관분들은 실전과 다름없는 비싼 장비들을 공항 통로에 전부 꺼내놓았기에 미국에서 번번이 발생하는 실제 난동 상황이라고 판단한 저였지만 그러한 모든 것은 그저 훈련에 불과했던 것이었죠. 한국이 미국보다 후진국이라고 생각하고 그로 인해 당연히 치안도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던 저는 이러한 난동의 상황이 미국보다 한국에서 더 자주 발생한다는 짧은 생각에 공항에 있던 인원들에게 위험을 알린 것이었는데 이것은 저희 완전한 실수였습니다. 한국인 소방관분들과 군인분들이 합쳐져 실시한 한국의 공항 대피 훈련은 미국에서는 비싸서 사용하지도 못한 고급 장비들은 물론 제가 평소 실시했던 훈련 방식보다 더욱 체계적으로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제일 신기했던 것은 그곳에 있던 한국인분들이 꽤 통제를 잘 따르고 있었고 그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 보였다는 사실인데요. 사실 미국에서는 이러한 훈련을 하면 왜 자신의 길을 막냐면서 저와 같은 소방관에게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는 미국인들이 많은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공항 훈련에서는 이러한 사람을 단 한 명도 볼 수 없었습니다. 미국보다 공항이 너무나 쾌적하고 아름다운 것은 물론 미국에서는 비용 때문에 상상도 하지 못했던 실전 훈련에 매우 당황하게 된 저는 그때부터 한국이 미국보다 더 선진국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 후 식은땀을 흘리며 친구의 결혼식장에 가기 위해 한국의 KTX를 타러 간 저는 기차역까지 가면서 겪은 상상할 수 없는 한국의 도시 인프라에 꽤 당황하게 되었는데요. 기차를 타기 위해 한국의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특이하게도 지하철은 제가 타려는 KTX역과 내부 통로로 연결되어 있어서 추운 날씨였음에도 너무나 이동하는 것이 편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딱히 기차와 지하철의 레일 구분이 없는 것은 물론 이러한 문제 때문에 기차가 제대로 도착하지 않거나 운행이 중단되는 경우도 많은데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내린 뒤 정확한 시간에 맞춰 기차역으로 이동이 편한 것뿐만 아니라 이러한 통로로 인해 외부에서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아무런 불편함 없이 안전하게 기차역으로 이동할 수 있었죠. 생각해보면 너무나 단순한 것인데 미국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이러한 편의시설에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사는 한국인들은 참 살기 편하겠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특히나 더욱 충격적이었던 것은 기차역 내부로 들어갔을 때인데요. 미국에서는 기차역 내부라고 해봐야 그저 기차를 탈 수 있는 공간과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간이 형식의 의자가 전부인데 제 눈앞에 펼쳐진 기차역은 공항과 다를 것이 없는 엄청난 크기의 백화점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식당과 카페, 심지어는 헬스장까지 기차역 내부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엄청난 시설들이 모여 있었고 심지어 한쪽에는 미국에서는 보기조차 힘들었던 비싼 컴퓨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인터넷 카페가 설치되어 있더군요. 기차를 기다리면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심지어 커피까지 마실 수 있는 상황에 저는 그저 한국은 너무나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나 이렇게나 많은 가게가 모여 있는데도 굴러다니는 쓰레기가 없는 한국의 기차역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기차표를 확인하기 전에 잠깐 기차역에 있던 화장실에 들어간 저는 미국에서 30년이 넘는 세월을 살아오면서 보았던 화장실 중에서 제일 깨끗하고 쾌적한 화장실을 마주할 수 있었지만 한국인들은 그저 그것이 평범한 일상인 듯 차분한 표정으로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더군요. 다소 당황하기는 했지만 친구의 결혼식에 가는 것이 급선무였던 저는 곧바로 기차를 타기 위해 기차 승강장 외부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차 승강장 외부로 올라간 저는 계단을 올라가자마자 보이는 이상한 시설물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것은 멀리서 봤을 때는 그저 컨테이너 건물처럼 보였는데 이상하게도 투명한 유리로 이루어져 있었고 그 안에는 사람으로 보이는 의문의 형체들이 가득 있었습니다. 꽤 추운 겨울 날씨였지만 살아생전 처음 보는 시설물에 식은땀이 흘러내렸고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의문의 투명 시설물로 이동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투명 건물 안에는 한국인들 수십 명이 앉아 있었고 심지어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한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투명한 벽에서 나오는 충전기로 노트북과 휴대폰을 충전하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저는 용기를 내어 투명한 시설물 안에 있던 한국인 여성분에게 지금 기차역에 있는 이곳은 뭐 하는 곳인지 휴대폰 번역기로 질문을 건넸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여성분은 살짝 미소를 보이신 뒤 놀랍게도 이곳이 기차역 승강장에서 운영되고 있는 다기능 고객 대기실이라며 저보고 안으로 들어오라는 손짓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인 여성분의 손에 이끌려 들어간 그곳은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온기가 느껴질 정도로 강한 난방기구가 작동되고 있었는데 저는 들어오자마자 온몸이 따뜻해지며 정말 천국에 들어온 기분이었죠. 심지어 고객 대기실이라고 불리는 그곳에는 사람들이 기차를 기다리며 앉을 수 있는 의자뿐만 아니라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시설, 그리고 음료수와 과자를 뽑아서 마실 수 있는 자판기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의 기차 승강장에서는 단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말도 안 되는 시설이었지만 고객 대기실에 앉아 있으면 외부 날씨가 안 좋아도 아무런 타격이 없어 보였죠. 저의 안내를 도와주시던 한국인 여성분은 지금처럼 추운 날씨의 경우 이처럼 승강장에 있는 고객 대기실은 추운 날씨를 버틸 수 있는 난방기구가 작동된다면서 아무리 추워도 이곳에만 있으면 기차가 올 때까지 견딜 수 있다는 충격적인 설명을 이어나가셨습니다. 특히나 저는 그곳에서 아무런 비용을 지급하지 않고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또 다른 격차를 느끼고 말았는데요. 한국인 여성분은 모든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나 특정 시간을 이용해 휴대폰 충전이 급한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세부적인 설명을 한 뒤 저에게도 휴대폰을 한번 꽂아보라며 충전기를 건네주셨습니다. 꽤 전문적인 설명에 저는 혹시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직업이 무엇인지 그녀에게 휴대폰 번역기로 질문을 건넸고 역시나 그녀는 예상대로 자신이 한국의 기차를 운영하는 회사 중 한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는 소개와 함께 아직 기차가 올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았으니 정거장을 소개시켜주겠다면서 따뜻한 커피를 뽑아 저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더군요. 그런데 놀라운 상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평소 소방관으로 근무해오던 저는 미국의 기차역과는 전혀 다르게 운영되고 있는 한국의 기차역에 상당히 당황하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화재 방지 시설물들이 너무 낡아서 사실상 실제 소방관들이 도착할 때까지는 아무런 화재를 진압할 시스템 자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한국의 기차역 승강장 곳곳에는 이처럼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시스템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로 CCTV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혹시 모를 화재가 발생하더라도 소방관들이 진입하기 너무나 수월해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국이 그래도 선진국인 줄 알고 있겠지만 제가 실제로 마주한 한국의 기차역은 단순히 더 뛰어나다는 평가를 넘어 혹시 모를 화재 상황을 대비한 시설물들까지 완벽 그 자체에 가까웠죠. 특히 아까 경험했었던 고객 대기실 근처에도 비상소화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저는 그것을 본 순간 한국이 상당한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미국의 대부분 기차역은 물론 버스 정거장까지도 한국처럼 비상 소화기를 놔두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한국은 미국보다 이러한 국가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 소방관인 제가 부러울 정도로 남다른 화재 방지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게 한참을 한국인 여성분과 기차역을 구경하던 중 마침내 제가 기다리던 기차가 들어오는 것이 보였고 저는 한국인 여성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달드린 뒤 KTX에 올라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한국의 고속열차를 탑승하게 된 저는 예상치도 못한 기차 내부에 한국의 기차 승강장이 왜 그렇게나 뛰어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는지 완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국의 KTX는 지하철과 마찬가지로 너무나 쾌적한 것은 물론 최신식 난방기구가 작동되고 있었고 심지어는 자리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전기 콘센트가 고객 대기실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준비되어 있었죠. 특히나 제일 신기했던 것은 바로 기차 내부에 존재하고 있던 화장실이었습니다. 미국의 기차에서는 사실상 아무리 오랜 시간에 기차를 타고 가더라도 화장실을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더럽게 관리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혹시나 해서 열어본 한국의 기차 내부 화장실은 저희 집보다 더 깨끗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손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깨끗한 물까지 그대로 나오고 있더군요. 너무나 당황스러운 한국과 미국의 차이에 별별 생각을 하며 창밖을 쳐다보고 있던 저는 그만 긴장이 풀리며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그 후 다행스럽게도 영어로 목적지를 안내해주는 기차 안내방송에 잠에서 깨게 된 저는 역시나 한국은 항상 외국인 관광객들을 신경 써주는구나라는 감사한 마음을 가진 채 다행스럽게도 친구의 결혼식의 시간에 맞춰 참석할 수 있었죠. 약 3시간에 걸친 결혼식의 모든 과정을 마친 뒤 저는 약 2일 정도 남은 여유기간을 이용해 혼자 서울로 돌아가 한국 여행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기 전에는 큰 흥미가 없었던 한국 여행이었지만 이미 저의 모든 생각은 미국으로 돌아가기 싫다는 생각과 조금이라도 한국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어요. 예상대로 서울은 너무나 아름다운 도시였고 짧은 여행이었지만 교통이 너무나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다니기가 참 편했습니다. 특히 혼자이기는 했지만 한강에서 라면을 먹었던 그 맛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을 정도인데요. 짧은 한국 여행을 마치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소방대장에게 앞으로 한국으로의 혹시 모를 출장 기회가 있으면 전부 저를 먼저 보내달라고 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시간이 흘러 만약 저에게 다시 한번 휴가 기간이 주어지게 된다면 저는 그때에는 정말 여유를 가지고 한국의 경주를 여행해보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저의 제일 큰 꿈인데요. 친구 덕분이지만 지금이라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경험하게 된 것에 너무나 행복해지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